아저씨들 돗자리 어디서 사요? 아, 가만히 있어 뉴비야. 죽고 싶지 않으면은 순순히 받아라. 그치, 그치. 순순히 받아야지. 호해래. 그걸로 돗자리 사셈. 일단 여기 동선을 좀 짜봐야겠어요. 동선을 어떻게 뛰어야 좀 보기 좋을지. <laughs> 제가 낚였어요 방금. 제가 그걸로 돗자리 사자니까 어디서 사요 이러고 있네. 왜 안 앉아? 깔아줬는데. 뭐지 이 뉴비는? 얼마예요 한 번 쓰는데. <laughs> 방금 돈 받았는데 이거 사라고. <laughs>